안녕하세요. 파파스 키친을 구독해 주시는 여러분 감사합니다. 오늘은 겨울에 찬밥들 집에 남는 것들이 있을 때나 이럴 때 찬밥 처리도 하고 또 따끈따끈한 밥을 먹기 위해서 돌솥 비빔밥, 비빔밥입니다. 돌솥밥이 아니라 남은 재료들을 이용하는 건데 어, 조금 색다르게 집에서 묵은 깍두기 있죠. 묵은 깍두기를 이용해서 어, 돌솥 비빔밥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러기 위해서 먼저 깍두기를 찹썰기로 너무 곱게 안 쓰셔도 적당한 크기로 썰어 놓아서 꾹꾹꾹꾹 씹히는, 혹시 많이 밥을 할 때는 비빔밥을 해야 되겠다 하면 이 깍두기를 많이 썰어 놓고 버터나 식용유로 한번 볶아 놓고 밥을 안치시면 좀 더 효율적으로 할 수 있어요. 근데 오늘은 우리 한 그릇 두 그릇 먹을 수 있는 양만 제가 준비하는 거니까 조금씩 해보겠습니다. 제가 요거 대신에 우엉으로 한번 해봤는데 우엉도 사실 좋아요. 자, 요렇게 이거는 곱게 썰어버리면 나중에 익었을 때 식감이 많이 부족해져요. 자, 오늘 제가 일반 단무지로 하면 어, 무를 가지고 만들어 놓은 단무지라 물러서 너무 힘이 없죠. 이거는 우리가 일식집에 가면 쫄단무지라 그러죠. 이 단무지를 넣으면 밥이 약간 단맛이 나고 이 단무지 향이 아주 그 밥을 맛있게 만들어줘요. 자, 이렇게 해서 준비하고, 이건 요즘에 날 추울 때 많이 있죠. 톳이요, 톳. 톳을 데치지 않고 생톳을 넣었을 때 향이 아주 좋습니다. 자, 어 뜨거워. 그 돌을 구워서 이렇게 지금 현재, 자, 요렇게 버터가 녹죠. 이렇게 넉넉히. 자, 여기에 밥을 한 공기 넣고 최대한 밥이 돌 바닥에 많이 깔리게, 그래야 나중에 구워서 먹었을 때 누룽밥이 살짝 눌려지는 게 씹었을 때 고소하고 맛있어요. 누룽밥이 싫으시면 가운데 밥을 동그랗게 만들어 놓고 옆에 나물을 넣으세요. 제가 만들어 놓은 채소들을 이쁘게 깔나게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오늘 이 밥을 드셔보시면 지금 들어가는 이 깍두기가 입에 꼭꼭꼭꼭꼭 씹히는 그 맛이 아주 일품이에요. 자, 여기에 후루깎게는, 후루깎게는 없으면 안 넣으셔도 되는데 넣으니 고소한 맛이 확 달라니까, 자, 후루깎게를, 후루깎게는 수분이 있는 쪽에다 놓지 마시고 물러지니까요. 가운데 자, 날치알입니다. 날치알을 놓으면 색깔도 이쁘게 톡톡톡톡톡 튀는 게 이게 오늘 톳나물하고 같이 잘 어울릴 거예요. 자, 요렇게 놓고, 자, 요거는 계란 항란입니다.
참기름은 가운데쯤에 뒤쪽으로 이렇게 이렇게 해서 불 위에다가 한번 따끔따끔 소리가 나게 한번 구워 보겠습니다. 돌이 지금 구워진 상태라 그렇게 많이 안 구워도 돼요. 이게 좀 더 이쁘게 한번 보자면 여기다가 깨를 좀 치면 더 이쁘겠죠?